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종합뉴스입니다. 한국도로공사가 고속도로 차량 정체를 해소하겠다며 차선을 늘렸는데 운전자들의 불만이 높다고 합니다. 무슨 영문일까요? 김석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부산 사하구와 사상구, 북구를 잇는 강변도로입니다. 남해 고속도로 접속 구간 방면 차량이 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한 정체에 운전자들의 불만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10번 신호등에서 오는데 1시간 46분 걸립니다.
예. 평소보다 얼마나 정도 늦은?
40분만 왔다가 오는데.
지금 뒤에 밀린 거 보면 지금 구포 저 다리 있다며 그 밑에가 밀려가 있어요. 1시간 반 걸리실 거죠, 오늘도.
그전에는 이러지 않았죠.
예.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유가 아니고 지금 같이 합류하는 자체가 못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저 덕천에서 못 빠져나가고.
며칠 뒤 다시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른 시각부터 정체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4시 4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직 퇴근 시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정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정체 현상도 극심해집니다. 꼬리 물기가 길어질수록 얌체 운전자들의 끼어들기도 난무합니다. 정체를 피해 우회하려는 차량은 병목 구간에서 또 막힙니다. 이런 정체가 3km 구간 편도 4차선 도로를 주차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체의 시작점을 찾아가 봤습니다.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면 종점 구간. 고속도로와 강변 접속도로를 나온 차량들이 덕천 나들목으로 몰리며 만덕로로 빠지는 차량과 얽혀 정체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전과 달라진 게 있습니다. 고속도로 차선이 2차로가 아닌 3차로로 한 차선이 늘었습니다. 차선 변경 방지 시선 유도봉도 새로 설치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차선 변경 구간은 짧아졌습니다. 이에 대해 관할 북구청에 문의하자 하소연이 돌아옵니다.
저희들이 그 하루에 요 민원 전화를 한 3건에서 5건 정도 받고 있는데 한국도로공사에서 관할하는 이런 도로이기 때문에 저희 구청 입장에서는 조금 난감한 입장입니다.
한국도로공사가 북구청에 보낸 공사 안내문입니다. 덕천 나들목의 차량 정체 해소가 목적인데 결과는 정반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가 많이 막히기 때문에 갓길을 확보한 상태에서 차량의 어떤 통행을 쉽게 하기 위해서 차로를 확대하는 방법은 좋은 방법인데, 이런 좋은 방법을 시행하기 이전에 우리가 합류 지점에서 정체가 나는 부분도 충분히 예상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시행하기 전에 충분하게 프로그램에 돌려가지고 어떤 문제가 발생되는지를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실시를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바로 한번 해봤는지 한번 의구심을 가지고요. 만약에 일단은 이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또 다른 방책이 있는지를 한번 더 주의 깊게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사는 전혀 예상치 못했다는 반응입니다.
일단 저희도 요 상황에 대해서 지금 다 인지를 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저희 상급기관, 저희 지역본부 본사에 보고를 다 했고, 뭐 때문인지 원인을 한번 찾아보고 어떻게 해야지 그걸 해소를 할 수 있을지 대책 방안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하려고.
탁상 행정으로 만들어진 차로가 운전자들의 불편을 넘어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보도 이후 한국도로공사가 늘렸던 차선을 통제 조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체 현상은 좀 나아졌을까요? 김석진 기자가 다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부산 강변대로 덕천나들목 방면 진입 구간. 이전과 달리 차량 통행이 원활합니다. 퇴근 시간 긴 꼬리 물기도 사라졌고 끼어들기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보도 이후 무엇이 달라졌을까? 정체가 빚어진 남해고속도로 덕천나들목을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차로가 3개에서 2개로 줄었습니다. 늘렸던 차선엔 차량 통행을 막는 드럼통이 놓여 있습니다. 사실상 공사 전과 같은 상태로 되돌아간 겁니다.
고속도로에서 시내로 진입하는 차로가 줄면서 강변대로에서 만등로로 합류하는 차량들의 소통도 원활해지고 있습니다.
경찰도 즉각 반응했습니다. 강변대로 덕천나들목 진입로에 끼어들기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경찰은 첫 보도 다음 날인 지난달 26일 한국도로공사와 현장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단속과 차로를 통제했다고 밝혔습니다. 향후에는 공사 측과 협의해 차로 원상 복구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고속도로 본선과 강변대로 합류 지점에 변경된 차선과 시선 유도봉은 그대로 둘 방침입니다. 이에 대해 한국도로공사는 차로 통제 이후 정체가 완화된 것으로 보고 좀 더 경과를 지켜본 후 추가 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사에 든 비용과 사업 용역 결과를 알려달라는 취재진의 요청에는 정보 공개 청구 시 답하겠다고 알려왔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시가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입법을 위한 서명운동을 벌인 지 한 달여 만에 138만 명이 넘는 시민이 동참했습니다. 시는 부산 시민의 열망이 간절하다는 것을 국회에 전달하는 한편 법안이 올해 안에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 등 노사민정 관계자 350여 명이 모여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입법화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부산시는 특별법의 올해 안 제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말부터 진행된 특별법 촉구 100만 서명운동은 한 달여 만인 9월 말 기준 목표치를 초과한 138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새로운 시대로 조명될 밝은 미래를 위해 지역본부 또한 한 바가지의 마중물과 같은 역할을 부산을 국제 허브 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작은 일에도 의미를 갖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을 드립니다.
특별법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부산을 글로벌 혁신도시, 남부권 거점 도시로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기업의 투자 유치를 위해 부산 전역을 규제 혁신과 특례 부여를 위한 법적 근거를 만들고 국제적 수준의 정주 환경을 조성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부산이 국제 자유비즈니스 도시로 사람, 기업, 돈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또 그런 자원들이 몰릴 수 있는 도시로 만드는 법적 토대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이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입법입니다. 단순히 법안 하나가 아니라 우리 부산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제치는 매우 중요한, 그리고 대한민국을 어떤 면에서는 살리는 그런 중요한 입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은 현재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제1소위원회에 상정돼 있습니다. 시는 서명운동 결과를 토대로 국회 행안위와 법사위 위원 면담을 추진하고 권역별 토론회 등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가덕신공항 조성공사가 수개월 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 보상이 올 연말부터 진행되면 가덕도 마을들은 하나둘씩 사라지게 되는데요. 주민들이 살아온 흔적, 가덕도가 품고 있는 역사들까지 사라지게 돼 이를 기록으로 남겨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수천 개 공장이 들어선 녹산공단과 신호산단, 여기에 쓰레기 매립장과 경마공원, 모두 강서구 녹산동에 들어선 시설입니다. 각종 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이곳에 있던 19개 마을이 사라졌고 9천 명이 넘는 주민은 고향을 잃었습니다. 옛 녹산동의 모습은 녹산 고향동산에 남아 있습니다.
각 마을들이 지녀온 문화와 역사, 이웃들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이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가덕신공항 부지조성 공사가 시작됩니다. 공항 건설로 사라지게 될 가덕도 마을의 흔적 역시 기록으로 남겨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문화재 보호구역도 있을 건데 그런 부분들은 또 기록에 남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주민 기억의 공간에는 뭐 전체적으로 가덕도 문화라든지 또 삶의 터전의 그런 부분도 함께 취합해가지고 그 조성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가덕도 남단 대항마을 주변으로는 산을 깎아 터미널 등을 짓고 바다를 매립해 활주로가 놓입니다. 또 눌차를 비롯해 천성 등에는 에어시티가 들어서게 돼 기존 마을의 흔적은 찾기 어려워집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과 100년이 넘은 대구잡이 전통, 일제강점기 일본군 사령부 흔적들도 모두 사라집니다. 가덕도 역사와 문화를 기록하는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고 고향을 잃은 주민들의 상실감도 달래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녹산 고향동산의 경우 관리 주체를 찾지 못하는 등 수년간 제대로 운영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녹산의 고향 동산도 주민들 협의체에서 이제 운영이 지금 잘 되고 있는 부분인데, 가덕도 고향 동산이 조성될 때 국토부라든지 부산시 그리고 강서구와 협의를 잘해서 원만하게 조성이 될 수 있도록.
한편 주민들은 가덕도 고향동산을 가덕도가 내려다 보이는 성북동 삼박봉 일대에 조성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운전 중 도로 한가운데에 난 커다란 구멍으로 차량이 땅속에 빠지는 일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잊을만 하면 발생하는 땅꺼짐 사고에 대해 부산 지역 땅꺼짐 현황과 원인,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연속 기획으로 보도합니다. 먼저 부산 지역에서 발생한 땅꺼짐 사고 현황을 김윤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폭우가 쏟아지자 도로에서 배수 지원을 하던 배수 차량이 갑자기 땅속으로 빠졌고 연이어 반대편에서 지나던 5톤 화물차도 함께 빨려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올해 부산에서 발생한 땅꺼짐 사고는 모두 17건입니다. 2021년 17건, 2022년 8건, 2023년 16건으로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땅꺼짐 사고는 지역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지난 4년 동안 발생한 지역별 땅꺼짐 사고의 경우 북구 사상구가 각각 10건으로 가장 많았고 사하구 8건, 중구 부산 진구, 동래구가 각각 4건, 남구 3건, 금정구 연제구 2건, 동구와 강서구 각각 1건 순이었습니다. 또다시 땅꺼짐 사고가 재발하지 않을까 시민들 불안은 여전합니다.
기울어가 있다 보니까 항시 위험하지, 차들이 다니기가. 큰 차들 물건 많이 싣고 트레일러 같은 거 가면 좀 기울어 지나가잖아요. 그래 항시 여기서 보면 좀 불안하지.
사고 난 그런 걸 보니까 다니는데 좀 걱정이 돼요.
특히 사상 하단선 도시철도 공사 전구간을 살펴보면 지난 1월 5일부터 3월 24일, 3월 27일, 4월 30일 등 올해 총 11차례에 걸쳐 땅꺼짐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부산 지역 도로 곳곳이 지뢰밭은 아닐지 최근 연이은 땅꺼짐 사고로 시민들 불안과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땅꺼짐 사고 현황에 이어 사고 원인을 짚어봅니다. 이런 사고 미리 막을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흔히 말하는 싱크홀, 땅꺼짐 사고 원인은 제각각입니다. 아스팔트 도로 표면이 깨지거나 내려앉아서 생기는 포트홀과 달리 땅꺼짐 사고는 도로 지반의 문제로 땅이 꺼지는 현상입니다. 지난 4년 동안 부산 지역에서 발생한 땅꺼짐 사고는 총 58건입니다. 이 중 31건이 상하수도관 노후가 원인이었습니다. 노후관에서 새어나온 물이 주변 토사를 쓸고 지나가면서 빈 공간이 만들어졌고 지표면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땅이 주저앉았습니다. 다음으로 지하 구조물 주위 등을 판 부분에 대메우기를 제대로 하지 않아 발생한 땅꺼짐 사고도 8건 등 인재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땅속에 전자파를 쏴 반사되는 전파를 영상으로 해석해 땅꺼짐 예방 구간을 파악할 수 있는 GPR 탐사 차량은 부산에 단 한 대뿐입니다. 한 대 차량으로 땅꺼짐과 지하 관로 등 위치와 규모를 파악해 사고를 예방하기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선제적으로 확보해가지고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이런 직결 탐사를 통한 이제 조사가 되거든요. 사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어떤 예방할 수 있는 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구나 부산시의회는 시가 보유하고 있는 한 대 장비로는 사고를 예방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보유하고 있는 이 차량으로는 지하의 동공 현상을 발견할 수 있는 깊이가 최대 1.5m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장비로는 사실은 5m 이상 되는 그런 곳에 동공이 생긴다는 걸 발견할 수 없는 현실적인 한계가 있고, 그걸 극복하려면은 3D GPR 탐사 장비를 빨리 조속한 시일 내에 구입해서.
실질적으로 땅꺼짐을 관리할 수 있는 인력과 장비는 물론 전담팀 구성이 절실합니다.
이 지하공사 사전에 부산시와 또 부산시 또 관계기관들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그 TF팀 기구를 빨리 만들어서 그 조속하게 운영해야 되고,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시민들의 안전이니까 안전에 대한 대책도 시 차원에서 조속히 마련해야 된다.
큰 인명사고를 막기 위해선 땜질식 처방보다 이제라도 명확한 원인 분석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땅 꺼짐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전문가에게 들어봤습니다.
매년 집중호우 때면 반복되고 있는 땅꺼짐 사고. 전문가들은 부산 지역 상당수가 매립 지역임을 간과해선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매립이라는 건 딴 데서 이제 흙이나 돌을 갖고 와서 바다든 강이든 이런 걸 메꿨다라는 거고요. 위치에 따라서 땅이 내려앉는 정도가 달라진다는 말이거든요. 뭐 연약 지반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지역이 또 부산의 서쪽입니다.
여기다 압을 받고 있는 배수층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 지하공간 개발 시 유출수 관리가 필요하다고 분석합니다.
거기에 이제 뭐 지하 공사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건물을 짓던 또 뭐 철도를 놓던, 그러니까 도시 철도를 놓던 할 때 땅을 파내는 개척 공사를 하고 가시설물이라는 걸 많이 설치를 하는데요. 땅을 팠으면 기존에 있던 지하수들이 낮은 지대 쪽으로 물이 흘러 들어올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흙 입자들이 그리로 다 빠져나옵니다. 그 흙이 위치하고 있던 데는 빈 공간이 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빈 공간이 지반 함몰을 일으키는 단초가 되는 거고요.
또 도시 인프라의 노후화로 상하수도관 등 지하 매설물의 유지관리 활동은 땅꺼짐을 예방하는 중요한 방제 활동입니다.
모든 데가 다 취약한 건 아니고요. 좀 땅 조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좀 특별하게 지반 함몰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 지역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하 매설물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활동도 절실합니다.
지하공간 통합지도와 같은 지하 매설물의 정보를 반영한 지반 함몰 취약성 지도 혹은 위험도 지도를 만들어서 GPR 탐사든 도시개발 계획을 잡을 때 그런 것들을 참조해서 잘 활용을 해야 된다.
특히 부산 지역은 신공항 등 대규모 지하 공사가 계획된 만큼 철저한 지하 안전관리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한편 이번엔 국토교통부까지 나서 연말까지 지하 안전관리 개선을 위한 시행 방안을 마련한다고 하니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부산시가 앞으로 매년 5월을 생활체육 축제의 달로 지정하는 등 생활체육 저변 확대에 나섰습니다. 2026년까지 2,200억 원을 투입해 어디서든 15분 안에 갈 수 있는 거점센터를 만들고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파크 골프장 등 생활체육 시설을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2020년 45홀 규모로 출발한 대저생태공원 파크골프장입니다. 이후 동호인 등 이용객이 급증하자 강서구는 최근 사업비 19억 5천만 원을 들여 90홀 규모의 세계구장으로 재단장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인구 노령화와 함께 부산 지역의 파크골프 수요는 점차 늘어나고 있지만 도심에는 시설이 전무한 실정입니다. 낙동강변이 파크골프의 성지로 떠오른 이유입니다.
노령층이 많이 늘어나니까 훨씬 많이 생겨야 될 것 같아요. 대저구장은 또 이게 지하철이 가까워서 차 없으신 분들이 이용하기 좋은데 다른 구장은 차 없으신 분들은 이용하기 굉장히 불편해요. 그 근처에 붙어 있질 않죠, 생활지역이랑. 그러니까 또 이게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또 근처에 붙을 수도 없고 생태공원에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부산시도 올해 처음 도입한 시민행복 부산회의의 첫 주제를 생활체육으로 정하고 저변 확대에 나섰습니다. 2026년까지 국비 233억 원 등 2,200여억 원을 투입해 국민체육센터 등 거점시설 10곳을 신설합니다. 파크골프장은 306홀, 테니스장은 112면을 추가로 조성합니다.
우리도 이 서울과 마찬가지로 이 대도시고 좁은 공간을 갖고 있다 보니까 사실 시민들이 원하는 만큼의 이 생활 스포츠 시설을 충분히 제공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는 시민 삶의 질과 행복을 높이기 어렵다는 판단하에 가능한 한 최대한 저희가 가질 수 있는 자원을 찾아보고 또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서.
시는 내년부터 5월을 생활체육 축제의 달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시민 공모로 5개 종목을 선정해 전국 생활스포츠 축제를 열고 낙동강변에서 철인 3종 경기도 열 예정입니다. 강이나 해변과 인접한 도시철도 역사를 활용해 물품 보관함과 탈의실, 교육시설을 갖춘 리버 오션 러너 스테이션을 설치하고 공공체육시설 통합 예약 시스템도 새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독감 예방접종이 한창인데요. 독감 예방접종은 접종 2주 후부터 항체가 생기는 만큼 10월과 11월 사이에 맞는 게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상구의 한 검진센터. 일교차가 커지면서 독감 예방접종을 하러 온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에 독감에 유행할 것 같아서 미리 예방하고자 예방주사 맞으러 왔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접종 2주 뒤부터 항체가 생기는 만큼 미리 맞아 겨울 독감 유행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주사 맞은 당일에는 조금 얼얼한 느낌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맞고 나면은 한 해 동안은 감기도 작년에도 맞았었는데 일단은 감기도 안 걸렸었고 그래서 뭐 올해도 예방 차원으로 맞으러 왔습니다.
독감 무료 예방접종도 시작됐습니다. 무료 예방접종 대상자는 생후 6개월에서 13살 어린이와 임신부, 그리고 65살 이상 고위험군 등입니다. 10월 11일부터는 75살 이상, 15일부터는 70살에서 74살, 그리고 18일부터 65살에서 69살에 대한 무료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11월부터 1월 초까지 유행기간이므로 유행기간을 고려했을 때 10월, 늦어도 11월 달까지는 예방접종을 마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한편 11일부터는 코로나19 예방접종도 시작됩니다. 보건당국은 동시에 감염될 것에 대비해 둘 다 접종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이상으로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BTV.